자, 이번에는 경비병 얼굴을 보여주는 그런 모드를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모드는 이제 이 우리 스카이림에는 이렇게 모든 엔피씨가 다 얼굴이 달라요. 그런데 이제 이 경비병 투구를 쓰면 얼굴을 알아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지금 제가 이렇게 스샷을 찍어 뒀지만 이 좀 많이 이렇게 답답하죠. 얼굴을 볼 수 있으면 상당히 이렇게 좀, 좀 답답함이 좀 덜 할 텐데 지금 얼굴을 이렇게 가려놨어요. 그래서 이제 얼굴을 볼 수 있는 모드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. 기왕 뭐 이쁜 캐릭 만들었는데 뭐 경비병 투구 썼다고 얼굴도 안 보이면 좀 답답하잖아요. 그리고 이제 게임에서 이렇게 다 얼굴을 가지고 있는데 경비병 투구 안으로도 얼굴을 볼 수 있으면 되게 이렇게 조, 좋을 것 같아요. 어, 모드는 이제 이 스팀 커뮤, 스팀 이 뭐라 그래 모드 매니저에서 제공을 하고요. 이름은 semi open guard helmet이라고 이렇게 모드가 올라와 있어요. 저는 이미 깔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이제 얘가 뭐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, 예, 경비병인 것 같고, 어, 얼굴은 이렇게 노출이 되네요. 그래서 이 모드를 깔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우리가 봤던 이제 스샷에서 봤던 그 가려진 헬멧이 이 공개가 됐는가 그거 확인을 하면 됩니다. 오, 얼굴이 보이네요. 제 캐릭터 파란 눈이 맞고요. 눈도 깜빡깜빡 하는 게 지금 제대로 뭐 얼굴을 드러낸 것 같아요. 이제 헬멧이 얼굴을 가리지를 않네요. 자, 다른 엔피씨들도 지금 이 모드가 제대로 적용됐는지 확인을 한번 해봅시다. 경비병 지나가면 확인 한번 해볼게요. 말을 걸어서. 자, 경비병이 저 앞에 가고 있습니다. 얼굴이 보일까요? 어, 얼굴이 아, 제대로 보이고 있습니다. 예. 한번 다시 말을 걸어 봅시다. 이, 이 경비병은 눈이 좀 많이 빨갛네요. 다른 경비병도 이렇게 좀 얼굴이 제대로 보이는가 한번 말 걸어 봅시다.
어, 어디 급하게 가고 있는데, 어, 경비병이 잘생긴 애들이 없다. 그죠? 어, 좀 경비병한테 신경 좀 쓰지. 어, 이렇게 대화하니까 되게 다정한 것 같아요. 그죠? 한 번 더 말 걸어볼까요?
Need supplies?
어, 얼굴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예, 적용이 잘 되고 있고요. 지금 뭐 <clears throat> 엔피씨들도 이렇게 잘 적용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이제 얼굴이 보이면, 캐릭터 얼굴이 보이면 답답함도 덜하고, 이렇게 좀 기껏 이쁘게 만든 캐릭터들 그 얼굴이 이렇게 보여야 이쁘고 좋잖아요. 그래서 이 모드 semi open guard helmet인가 뭐 하여튼 그런 모드였고요. 예, 소, 소개는 여기까지 드릴게요. 캐릭 아무리 봐도 이쁘게 잘 만든 것 같아. 내 캐릭은.